안녕하세요. 자산관리이대표입니다. 오늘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주식과 채권에 대한 차이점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그것들을 왜 발행하는지, 그리고 그거를 투자하려고 하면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주식이 있고 채권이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거를 왜 발행하는지를 이해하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 주식, 채권 둘 다 목적은 하나입니다. 자본금을 발행하기 위해서, 자본금을 얻기 위해서 발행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가 신사업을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사업 확장을 하려고 하면 돈이 필요하겠죠? 당연히 회사 내에 있는 현금 유보율로 운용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러한 돈이 좀 부족하다고 했을 때는 외부 자본을 빌려야 될 텐데, 그 외부 자본을 빌리기 위해서 두 가지가 가능한데, 첫 번째로는 주식을 발행하거나 두 번째로는 채권이라는 걸 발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주식을 발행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말 그대로 주식회사에서 주주들을 더 모집을 한다는 개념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기업의 주주들을 더 많이 해서 그 사람들이 투자를 할 수 있게 알려드리는 게 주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채권은 말 그대로 빚을 발행을 하는 것입니다. 자, 빚이라고 하는 거는 부채겠죠? 부채를 발행하면 어떠한 투자자들이 그 부채를 투자해 볼 수가 있겠죠? 그 투자를 해보게 되면, 아니 빚에 투자했으니까 말 그대로 회사는 그 빚에 투자한 사람한테 나름의 이자를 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채권 이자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러면 어떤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주식은 그냥 발행만 하게 되면 뭐 따로 채권처럼 투자하신 투자자들한테 이자를 주지 않아도 되는데 주식을 계속 자본금이 필요할 때마다 발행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좋은 질문입니다. 그런데 자, 주식을 무한정 발행할 수 없는 이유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하이브라고 하는 기업 볼까요? 하이브라고 하는 기업은 방시혁 대표가 있는 기업이죠. 여기 종목 분석에 들어가 보면 어, 어떤 사람들이 주요 주주인지가 나옵니다. 지금 방시혁 대표가 약 삼십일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죠. 근데 만약에 이 하이브라고 하는 기업이 어, 자본금이 필요해서 주, 주식을 더 많이 무한정으로 발행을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그 누군가가, 돈이 많은 누군가가 그 하이브라고 하는 주식을 계속해서 사들일 수가 있겠어요. 사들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 방시혁 대표보다 지분이 많아진 거야. 그러면 경영권 방어가 힘들 수도 있는 거예요. 심지어 그 많은 지분을 가진 사람들이 이사회를 소집해서 이 대표이사를 내려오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심지어는.
그래서 기업을 바라볼 때 대표이사의 지분율은 사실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표이사의 지분을 무한정으로 발행할, 어, 주식을 무한정으로 발행하게 되면 이렇게 경영권에 대한 방어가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식은 무한정으로 발행할 수 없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럼 채권을 발행하는데 말, 말씀드린 대로 채권은 회사가 빚을 발행하는 거다 보니까 그 회사가 파산하지 않는 이상 나름 채권자라고 하는 사람한테 그 빚을 투자, 빚에 투자해 준 거에 대해서 나름의 이자를 지급하고 나중에 만기가 됐을 때는 원금까지 지급을 해야 되겠죠. 쉽게 이야기하면 주식회사는 만약에 기업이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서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지만 채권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변동성이 조금 주식에 대해서, 주식에 비해서는 적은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 주식보다는 안전성이 좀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채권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금성 자산과 주식형 자산, 그 중간 정도 되는 걸 채권이라고 해요. 물론 제가 나중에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자산들 설명을 드리겠지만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 저한테 신한은행을 가지고 있으시대요. 신한은행에 적금을 넣고 계시대요. 그래서 제가 아니 신한은행에다가 적금을 넣으시는 것보다 신한은행의 지주회사인 신한지주회사에 주식을 가지고 계시면 여기 보이시는 대로 배당을 연에 오 점 칠팔 퍼센트 정도를 받으실 수 있는데 굳이 왜 신한은행에 예적금을 넣어 놓으시냐라고 했더니 이런 정보를 의외로 모르셨더라고요. 저는 보통 예적금을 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자산들에 대해서 많이 안내를 드리는데 오늘은 이제 배당을 설명드리는 자리는 아니니까 그러면 채권을 투자해 볼 때 어떻게 투자해 볼 수 있을까요? 라고 하신다고 하면 증권사에 들어가 보시면 되거든요. 삼성증권이라고 하는 대표 증권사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 금융상품에 뭐 펀드도 있고 이엘에스, 뭐 알피 다양하게 있는데 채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들어가 보면 <clears throat> 자, 어, 지금 보이시는 대로 뭐 세전 수익률 좀 높은 걸로 보면 장외 채권과 장내 채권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장외 채권은 약 오 퍼센트 정도 받는 게 제일 높은 이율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우리가 흔히 아시는 뭐 쌍용이라든지 롯데라고 하는 회사라든지 이런 회사들의 어, 빚을 빚에 투자하게 되면 그 빚에 따른 이자를 내가 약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를 받을 수 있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일 년밖에 운용을 못할 자금이다 그러면 십일 개월 잔존기간이 남아있는 거에 투자를 하시게 되, 하시게 되면 되고, 기간이 좀 더 여유 있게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하면 뭐 이 년을 투자할 수도 있고 사 년을 투자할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우리 구독자분의 상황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채권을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물론 저는 보통 이렇게 신용등급이 상당히 높은 에이에이 플러스 요 정도면 거의 최고 등급이거든요. triple A가 이제 최고 등급이니까. 근데 저는 이제 보통 신용등급 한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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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정도, B, B 마이너스 이상 등급 정도로 추천을 드리는데, 제가 보통 추천드리는 채권은 한 십 퍼센트 정도 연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채권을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채권은 상황에 따라서 자기 투자 성향에 따라서 운용을 해주시면 되고, 아무래도 주식 투자보다는 안전성이 조금 더 있는 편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분산 투자하실 때 채권에 대한 투자 비중을 반드시 넣으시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채권 투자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